야전을 할 수밖에 없네. 내가 들어가면 못 이기겠다고 판단이 쓴다는 거니까 그럼 야전인데? 아, 이러면 야전인데? 공성 들어간 순간 합류하죠, 이거. 너무 가까이 있지 말자. 언제 갑자기 풀고 달려들지 몰라. 어, 들어갔죠, 지금 공성? 아! 와, 이 더러운 새끼. 방금 지금 보였어요? 내가 따라 붙으려고 하자마자 바로 공성 풀고 지금. 이러면 도시병력이랑 합쳐지지 않은 거거든요, 이게? 이거 봐. 와, 존나 더럽다. 와, 역겹다, 이거. 와. 와, 역겹다. 미쳤다. 내가 도, 병력 깔고 도시 들어가면 공성 포기해버리고, 도시병력이랑 합쳐서 야전 싸우려고 하니까 공성 풀고 바로 나한테 달려들고. 개더럽다, 이거 진짜. 공성 딱 들어갔는데 그걸 취소를 해버리네? 아, 이거 못 이겨, 이거. 얘네들 너무 세. 근데 한번 싸워보고 싶긴 해. 솔직히 한번 싸워보자. 어? 맵도 좋아. 맵, 맵 나쁘지 않아요. 이거, 이, 이거 맵 나쁘지 않아. 이거 보병으로 여기 딱 틀어막고,
Forward!
보병으로 여기 틀어막고, 궁병대 여기 시야 요 정도 선에서 시야가 나오거든? 여기서 잡고, 궁기병대 뒤에 잡고, 기병대 여기 잡고, 기병대도 너무 멀리 두는 게 아니라 가까이 두는 거야.
Don't make a shield wall!
자, 일단은 지형 조건은 좋아. 그렇다고 쟤네들 궁기병대가 그렇게 파괴적인 수준은 아니야. 여기서 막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틀어막고 싸우는 거야. 여기서. 썸네일, 썸네일. 일단 화살이 많이 날라오니까 나도 방패. 궁병이 지금 삼백 마리야. 와, 미쳤다. 화살 꽂히는 소리 들리는 거 봐.
버텨, 버텨. 버텨. 이 화살비를 버텨. 와, 이거 화살비 미쳤다. 우리 공병들 화살 부족하진 않겠네. 와, 저 공병 이백오십팔 많이 줄였어 그래도. 얘들아, 우리 공병대들아, 힘을, 힘을 내라. 힘을 내, 힘을 내. 버텨, 버텨. 우리 공병 화력도 만만치 않거든? 와, 쟤네 공병 진짜 근데 미쳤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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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 화살 진짜 엄청 날라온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얘들아, 할 수 있다. 야, 방패 단디 들어라. 거의 다 됐다. 쟤네 화살, 화살 거의 다 떨어졌다. 온다, 온다. 미쳤다, 온다. 화살 떨어졌다 하니까 이제 슬슬 오는구먼. 아, 본대가 버텨낼 수 있을까? 여기 틀어 막을 수 있을까? 오케이, 다시 빠지고. 와, 이제 투-, 투척무기가 날라다니네. 버텨, 버텨, 버텨. 상륙했다. 일부 병사들 상륙했는데. 돌격, 돌격. 공기병 돌려. 보병, 공병도 돌격해. 그냥 다 돌격해. 쪽수가 안 돼. 어쩔 수 없어. 조금이라도 보탬이 돼야지.
와, 이거 이길 수 있니? 이겨도 손해 같은데 이거. 이겨도 손해인데 이길 수만 있다면? 이거 영주, 영주, 영주 이거 주, 죽여야 돼 이거. 와, 저쪽 뒷라인 어떡하냐 저거. 영주, 영주, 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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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이거 잘만 하면 이길 수 있다. 잘만 하면.
Archers! Move! Infantry! Footmen! Forward! Move! Archers! Footmen! Forward!
기병대 밀어넣고 궁병대 그, 밀어넣고
Infantry! Forward! Footmen! Soldiers!
돌격, 보병 돌격. 궁병대 라인 잡고 궁병대 딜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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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직 우리 기병대가 흔들어주고 있단 말이야. 궁병 라인만 어떻게 좀 버티면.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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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만, 그만해, 씨발. 싫어, 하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말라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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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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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laughs> 안 돼. 얘네들 티어가 높아가지고 달리기가 빨라. 야, 근데 진짜 잘 싸, 잘, 진짜 잘 싸웠다, 근데. 아, 근데 진짜 잘 싸우긴 했다. 이 정도 차이, 이 정도 남기고 내가 진 거면, 와, 진짜 잘 싸우긴 했다. 근데 이건 이렇게 되면 이겨도 손해야, 이거. <laughs> 이거 병력 너무 많이 갈려. 아, 우리, 이게 약간 진짜 근소한 차이거든요, 이게. 이게 진짜 근소한 차이거든? 와, 근데 이렇게까지 해서 이기고 싶진 않아. 내 병력 저거 다 갈려내면서 저거를 굳이 이기고 싶진 않아. 어떻게 기른 병력들인데 이렇게 다 갈려버리면 피눈물이지, 피눈물. 언제 또 다시 길러. 자, 어쨌든 이걸 이겨내려면 좀 도시 병력이랑 같이 합류해서 싸우는 수밖에 없거든요. 공성 들어가는 거 확인하고 바로 잘 따라 붙어보죠, 이번엔. 아, 공성 들어갔죠, 지금? 근데 야전은 별로니까 시간 좀 끌다가 따라 붙고 도와주죠. 이러면 도시 병력이랑 합쳐진 거거든요. 어, 야전 치러보죠. 이거는 무조건 이기죠, 이건. 아까도 뭐 백, 이백 마리도 차이 안 났는데.
Whoa!
어, 시야가 좋, 좋은 건가? 잠깐만. 어차피 쟤네들 달려올 건데 이쯤으로 나와야겠네. 음.
Archers! Move! Stand apart!
하고 보병대를 앞에 전진 배치시키죠.
Infantry! Move!
왜냐? 아까 궁병대 미쳤었죠, 지금.
Boom! Mountain archers!
쟤네 궁병대가
Archers! Horse archers! Horsemen!
제정신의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Forward!
보병대 전진 배치해서 화살 막는 걸로.
Bowmen! Infantry! Make a shield wall!
필드워.
Footmen! Forward!
어, 나 궁기병 이거밖에 없어? 물론 젠이 다 된 건 아니지만. 자, 이길 수 있다 얘들아. 쟤네들이 어차피 상륙할 거야. 내가 들어가지 않으면 돼. 그럼 이길 수 있어. 자, 기병대 뒤로 보내주고 저 궁기병대 거슬리죠 지금? 어! 와, 씨. 이렇게 피가 없으면 또 방패 들어야 되잖아. 자, 우리 공병 친구들 화살 좀 잘 쏘실까요? 누구 방패가 더, 어? 누구 방패가 더 단단하냐 싸움이야 지금. 물론 제국 애들 방패가 더 단단하겠지. 딱 봐도 지금 제국 애들 방패가 더 좋아 보이죠? 버텨. 아까보단 양호해. 아까만큼의 지옥은 아니잖아. 됐어, 됐어. 아, 이거 나쁘지 않다. 어, 어, 온, 온, 온다, 온다, 온다. 온다요, 온다요. 아, 물 건너오죠, 지금? 저거 목욕탕에서 목욕하는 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닌데, 아, 또 감이 또 넘어오지 못하고, 이건 아니다 싶었나 보죠? 물이 너무 차가웠나? 아, 건너오네. 방패, 방패 딱 들고.
아, 상륙했어요. 기병을, 기병을 넣어야 할까? 넣을 필요 없어 보이는데? 얘네들 그냥 왜 뚫고 달려가냐? 이게, 이게 뭔 일이여? 아야야야, 나 때린다. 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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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 다시 자리 잡어. 방패벽. 공병대 좀 더 늘려 잡을까? 저기서 여기까지. 아! 와, 극혐! 와, 이걸 저격받네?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개손해인데, 이러면. 아, 이거는, 아, 내가 누우면 안 되는 건데. 봐봐, 쓸데없이 또 전술을 하거든요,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죠, 저게? 아, 이거는 빨간불이 더 들어왔죠, 지금? 아, 이걸 다 갈아버리죠, 지금? 이걸 져버리죠, 지금? 이걸? 이걸 져버린다고? 와, 입니다, 이거. 왜 우리 에이아이는 빡대가리인 거야? 와, 아, 개오바야. 뭐 이거 맵 좋았는데.
와, 음, 다시 또 봐야겠네. 아하, 공성 풀었죠 지금? 별로 좋지 않은데 공성 푼 거는. 이거 잡아야겠는데? 아, 공성을 또 푸는 건 또 재미가 없죠 지금? 저거 자, 갈아내버려야 되거든요? 이건 계획이 없던 루트. 또 공성 푸는 건 또 아니지. 어? 들어왔으면 끝까지 들어와야지. 프로토르, 어? 아, 짐 쌌네. 아, 짐 싸버리네, 이걸. 아, 쉽지 않은데. 여기 도시병력이랑 같이 싸워야 내가 이기는데. 아, 쉽지 않... 맵만, 맵만 살짝 봅시다, 맵.
Yeah!
아, 이거 맵 극- 극혐. 이거 그렇게 그닥 좋은 맵이 아닌데,
Go! Infantry! Forward! Forward! Footmen! Shield horsemen!
맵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이거.
Move! Archers! Move! Loose formation! Horse archers! Move! Infantry! Forward!
Riders! Move! Move! On hold for hold cavalry! Charge! Yeah! Horse move!
기병대 들어와, 들어와.
Forward! Forward! Cavalry! Move!
아, 이쪽으로 온다. 아, 쟤네들 어그로 이쪽으로 끌리네.
Archer fire!
아, 이쪽으로 와버리네. 아, 처음이죠, 이러면.
Fire at will! Archers! Forward! Forward! Move! Forward! Horse move!
에오바야, 왜 너네 일로 와.
Mountain! Bowman! Move! Move! Horse! Move! Forward! Footmen! Move! Bowmen! Move! Mounted archer! Forward! Cavalry!
아, 이거 맵 진짜 별로다. 맵 별로라고, 별로. 씨. 어? 맵 별로. 아, 와, 씨. 이거 headshot 한 방 실화입니까? 맵 너무 별로야. 어떻게 맵이라도 좀 위치가 좋으면 비벼보겠는데, 와, 씨. 방금 거 부켈라리 tier가 진짜 높으니까 headshot 한 방 컷이 나네.
아, 요번 전투만 어떻게 이겨봅시다 이거. 아, 근데 마음처럼 풀리지가 않아. 이걸 어떻게 이기니? 너무 세잖아. 아, 또 짐 쌌죠 지금. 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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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을 살짝 보자. 어쨌든 이 군, 이 군단을 갈아내긴 해야 돼요. 서부랑 계속 전쟁을 하려면.
Go!
어, 지금 맵도 되게 괜찮거든요.
After me!
지금 이 맵도 되게 괜찮은 맵인데,
Soldiers!
보병대를 여기다가 전진 배치하고, 뭐 아까랑 똑같은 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Forward!
이거
Arrows!
공병대 여기다가 늘려, 최대한 늘려서 잡아주고,
Move! Stand up, archers! Move! Archers! Move! Horse archers! Forward! Cavalry! Move! Infantry! Form a wall!
자, 방패벽하고. 여기 맵 괜찮지. 이 맵 괜찮지. 이 맵 괜찮아. 아까랑 거의 똑같은 양상으로 펼쳐질 텐데,
Archers forward! Mounted forward! Horse archer move!
와, 이거 이길 수 있, 야, 이, 이 맵에서도 이기기 힘들어 보이는데.
Hold for fire!
그냥 공기병으로 내 화살 다 빼놓고 있는 건데 어차피 쟤네들 화살이 먼저 떨어질 거야. 좋아, 잘 버티고 있어. 버티자, 버티자. 아, 나 궁병대 숫자가 너무 적다. 아, 궁기병도 무서워서 못 가겠어, 저쪽으로. 뒤에 막 화살 쏘는 애들 너무 많아.